황금알 원예 황금알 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 여기는 단감 종묘 생산 저희 목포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오늘이 7월 23일 현재 묘목이 이렇게 접이 돼서 자라고 있는데 대목이 보통 보면 우리가 접이 되고 안 되고 이런 경우들이 보면 활착의 정도라고 보는데, 대목이 눈이 부풀기 전에 일찍 잘라서 대목에서 수액이 올라오지 않아야 된다. 대목을 잘라 두고 나면 물이 올라오면 안 된다. 그러면 겨울 났을 때 나무를 절단 시기가 눈이 부풀기 전에 절단하면 접목이 잘 된다. 그리고 대목이 잘라두고 대목에서 순이 나기 전에 순이 날락할 정도에서 대목이 부풀고 있을 때 접을 하면 접이 잘 된다. 그리고 접목은 이렇게 그 빗면에서 된다. 빗면에서 받아들인다는 거죠. 직립으로 껍질을 까서 세운 면에서는 접착이 될 뿐 내리가는 영양소, 빗면, 접수를 빗면으로 자른 부위에서 영양소를 받아들인다는 대목이. 그래서 접목할 때는 빗면을 안쪽으로 이어서 접하는 거, 약간 빼딱하게 접하는 것들이 유리하다. 그렇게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대목을 접목을 할 때 빗면을 안쪽으로 집어여서 한다. 그러면 이렇게 접을 붙였을 때 빗면 자른 것을 이렇게 빗면 자른 것을 안쪽으로 엮고 빗면을 이 빗면 자른 것을 나무 안쪽으로 엮고 약간 빼딱해도 이렇게 세우면 접이 잘 된다. 활착이 잘 되고 잘 자란다는. 그러면 접을 붙이면 어떤 형태 되냐면 이렇게 약간 빼딱하게 돼요. 그러나 접목 부위는 받아들이는 부위, 접수에서 받아들이는 부위는 빗면에서 영양소를 더 잘 받아들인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접목에서는 빗면을 안쪽으로, 빗면을 좀 길게 가위를 자르든지 길게 삐져서 깎아서 빗면이 안쪽으로 가게 하면 여기서 빗면에서 받아들인다. 그것이 하나의 그 키포인트가 되고 그 성장률도 좋고 잘 접착이 된다. 그렇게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시기에 이렇게 묘목이 피부가 이렇게 깨끗하게 자라 있어야만이 묘목이 잘 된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그 작업자들이 제거 못했는데 두 순 됐을 때 한 순을 제거해 주는 게 좋다. 그리고 한 순을 제거해서 직립의 크기가 어느 정도 커야만이 묘목이 굵고 좋다. 유실하다. 지금 정도에는 1m 20에서 많게는 한 1m 50까지 자란 나무들이 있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잘 키운 묘목들은 또 겨울에 단풍 들이기, 겨울에 유막 코팅을 해서 겨울에 탈수 동해를 막아서 이듬해 봄에 종묘를 출하해야 되는데, 단감 묘목들은 겨울에 동해가 많기 때문에 거의 대다수는 가을에 굴취해가 판매하는데, 저희 종묘장에서는 가을에 굴취를 안 합니다. 그래서 봄에 캐는 이유는 저희가 재배 농가에서 심었을 때 종묘가 건강해야 되기 때문에, 건강하고 잘 자라야 되기 때문에, 지난 겨울 같은 경우에는 가뭄, 겨울 가뭄 탈수에서 종묘들이 가을에 일찍 캐들이다가 심은 농장들이 생육이 부진한 것들이 많습니다. 심었을 때 다른 수종과 달리 감 종류들은 뿌리가 늦게 나는 종이며, 그리고 종묘 이식했을 때 이식 몸살 그런 걸 많이 하기 때문에 봄 가뭄이 심한 해는 심을 또 많이 안 자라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 종묘장에서는 이 나무를 또 봄에 이렇게 분을 떠서 봉지에 낮게 하나하나 봉지에 싸서 판매하기 때문에 종묘가 아주 건강한 종묘, 그리고 봄에 돼도 이 눈에 탈수가 없기 때문에 심어도 묘목이 잘 자란다고 또한 말씀드리겠습니다. 황금알 원예 황금알농법 대표 저희 농장에서 종묘 농장에서 7월 23일 현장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단감 묘목은 건전하게 생산해야 된다. 여기에 있는 것이 배단감 거는 태추, 끝이 약간 붉게 나옵니다. 요건 송본, 푸르게 나옵니다. 여기는 있는 대봉, 잎이 약간 진하게 나오고 둥글게 나옵니다. 이 종묘들이 다 각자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다 다르다. 그렇게 보입니다. 여기에서는 보면 약간 붉은 것이 나옵니다. 태추, 배단감한 태추. 송본은 붉은 게 안 나옵니다. 새파랗게 나오는 청색, 연한 청색과 청색이 나온다. 그 대봉은 잎이 진하다, 둥글다. 이렇게 종묘 색깔과 피부색이 다 다릅니다.
오늘은 종묘장에서 현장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 감사합니다.